하나님은 죄를 반드시 심판하세요.
하나님은 다른 신을 섬기고 악한 죄를 짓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계셨어요. 이스라엘의 죄를 그냥 둘 수 없구나. 이스라엘에 앗수르가 쳐들어오고 백성들이 잡혀갔어요. 하나님은 죄를 반드시 심판하세요.
놀면서 배우는 워크북 활동 6과입니다. 6과는요, 차르륵 블라인드 놀이를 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의 모습을 무엇인지 찾아보는 시간이 될 거예요. 먼저 완성품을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줄게요. 네, 멋진 왕관이죠? 하나님이 왕이시라는 것, 우리의 왕이셔서 우리를 다스리신다는 왕관을 보여주고 있고요. 우리는 그런 하나님만 섬겨야 한다는 것을 왕관으로 표현했어요. 오늘은 블라인드 놀이북을 만들어 볼게요. 도안에 있는 왕관을 찢는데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은 왕관의 머리 부분이에요. 이 부분들이 좀 오리기가 어려울 텐데 우리 친구들 조심조심하면서 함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만 섬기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는 죄를 버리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왕임을 나타내는 왕관 모양 안에 이스라엘 백성과 우리가 버려야 할 죄의 모습이 숨어 있거든요. 지금부터 선생님이 시간을 줄게요. 숨어 있는 죄를 찾아서요, 이야기하고 죄의 그림은 떼어서 버리기로 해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 어떤 그림이 있나요? 보니까 우상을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어요. 네, 선생님은 이제 이 죄는 떼어서 버리기로 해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죄가 있지요? 어떤 죄의 모습들이 숨겨져 있나요? 네, 친구를 은근히 무시하면서 따돌리는 친구의 모습이 있어요. 또 여기 보니까요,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고 싫어하시는 귀신의 모습들, 유령의 모습, 또 그것을 즐기는 할로윈 축제의 모습이 있네요. 이러한 죄들은 이제 버리기로 해요. 네, 잘 뜯어서요, 버릴게요. 그래서 이러한 죄는 멀리 멀리 사라져라, 뿅! 네. 그리고 이제 죄를 버려요, 하나님만 섬겨요 라고 나는 스티커로 붙여서 완성할 거예요. 멋진 왕관 선명하게 될 수 있도록 스티커를 자리에 붙여주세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죄를 버려요. 하나님만 섬겨요. 이제 블라인드 놀이가 되기 위해서는요, 이제 이 사이에 넣어야 돼요. 네, 그리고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될 수 있도록 풀로 붙여서 양쪽 끝을 고정막대로 붙일게요. 네, 완성이 되었어요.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차라리 블라인드 놀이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볼 텐데, 이러한 삶은요, 어려운 말로 거룩한 삶이라고 해요. 이제 어떤 그림들이 이 안에 있을까요? 네, 친구와 사이좋게 나누는 모습들, 부모님을 공경하는 모습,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모습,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의 모습들이 있는데 때로 이것들이 어려워요. 그래서 하나님, 이러한 삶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이렇게 보여지죠? 참 잘했어요. 하나님은 의로우셔서 죄를 지으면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죄를 멀리하고 날마다 거룩하게 살아야 해요. 완성한 블라인드 놀이북을 보면서 하나님만을 섬기며 거룩하게 살아가기로 결심해요. 재밌고 신나는 홈 워크북 시간이에요. 6과 하나님은 죄를 반드시 심판하세요. 오늘도 가족분 가운데 읽어주실 때 우리 친구들은 잘 듣고요. 그리고 두껍게 써있는 글씨는 우리 친구들이 한 번씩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다른 신, 악한 죄, 죄, 죄. 네, 이러한 죄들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심판하세요 라는 글자를 우리가 함께 읽어보았어요. 오늘은요, 스티커를 붙이는 게 아니라 숨은 그림을 찾아 동그라미를 하는 시간이에요. 이 그림이 어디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벌써 찾았나요? 네, 선생님도 찾았어요. 네, 여기에 있네요. 네, 두 번째 그림, 세 번째 그림도 우리 친구들이 찾아서 선생님처럼 동그라미를 치시면 되겠습니다. 죄는 멀리, 하나님은 가까이. 거룩한 삶을 살아요. 하나야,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셔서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란다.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죄는 어떻게 해요? 멀리 해요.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가까이 하는 하나가 되기로 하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만 한번 따라서 걸어가 볼까요? 우리 친구들이 두 개의 출발점에서 각각 출발해서요, 도착점까지 오도록 잘 길을 따라 찾아주시면 되고요.
활동을 다 마친 뒤에는 말씀을 함께 읽고 기도를 따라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암송, chant와 찬양곡을 함께 따라서 불러볼게요. 오늘의 활동 일과 확인 스티커를 붙여서 교회로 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싶어요. 죄를 버리고 거룩하게 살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